왜 이러지? 또 배가 뻐근하네. 며칠 전부터 자꾸 소화가 안 되는 것 같고, 속이 계속 더부룩해서 밥도 못 먹겠어. 설마 큰 병은 아니겠지? 나이 들어서 그런가? 하긴 요즘 입맛도 없긴 했지.
올해 육십팔 세인 이정숙 씨는 몇 주 전부터 이런 증상에 시달리고 있었습니다. 밥을 먹으면 체한 듯 답답하고 소화불량이 계속됐고 갑자기 체중도 삼 킬로그램 이상 빠졌죠. 처음엔 위장약을 드시며 넘겼습니다. 그러다 왼쪽 등 쪽으로 날카로운 통증이 퍼지는 날 결국 병원을 찾으셨습니다. 진료실에서 처음 만났을 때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그냥 체한 줄 알았어요. 근데요, 등까지 아프고 요즘 너무 피곤하고 무슨 일인지 모르겠어요. 문진과 초음파, 씨티 검사를 통해 저는 차마 쉽게 말할 수 없는 결과를 마주하게 됐습니다. 췌장에 이 점 칠 센티미터의 종괴, 그리고 일부 주변 림프절 전이 의심, 췌장암이었습니다. 그것도 이미 진행된 상태. 환자분도 가족분도 믿기 힘들다는 표정이셨죠. 설마 내가? 그 표정은 지금도 선명히 기억납니다. 안녕하세요. 올해 여든세 살 소화기 내과 전문의 윤세중입니다. 의사 생활 사십 년을 넘게 하면서 많은 암 환자들을 봐왔지만 췌장암만큼 조용하고 무섭게 다가오는 암도 드뭅니다. 특히 오늘 이야기할 대장암과 췌장암은 초기 증상이 정말 미미하거나 아예 없기도 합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보통 말합니다. 그냥 체한 것 같아요. 소화가 안 돼서 위장약만 먹었어요. 며칠 지나면 괜찮아지겠지 하고 참았어요. 하지만 그렇게 그저 참고 넘긴 결과 돌이킬 수 없는 시기를 놓치게 됩니다. 췌장암은 진단 시 생존율이 극도로 낮은 암 중 하나입니다. 오 년 생존율이 십 퍼센트도 안 됩니다. 그만큼 조기 발견이 어렵고 조기 발견이 전부인 암입니다. 하지만 몸은 분명히 신호를 보냅니다. 단지 우리가 그걸 모르고 지나칠 뿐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췌장암과 대장암이 보내는 초기 다섯 가지 경고 신호를 알려드릴 겁니다. 특히 이 증상은 소화불량이나 복부 팽만, 체중 변화처럼 지극히 평범하고 흔한 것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무섭습니다. 혹시 요즘 이유 없이 식욕이 뚝 떨어졌거나 배에 통증이 반복되거나 등 쪽이 묵직하게 아픈 느낌이 드신다면 이 영상을 반드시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혹시 당신이나 가족 중 그냥 위장 문제일 거야 하고 넘기는 분 계신가요? 당장 보내주세요. 오늘 내용이 생명을 지킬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처럼 중요한 건강 정보를 놓치지 않도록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 이제 본격적으로 대장암과 췌장암이 처음 보내는 위험신호 다섯 가지를 하나하나 짚어드리겠습니다. 이 다섯 가지 증상은 각각 따로 나타날 수도 있고 두세 가지가 함께 나타나기도 합니다. 가장 중요한 건 한두 번 나타난다고 무조건 암이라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이 증상이 반복적으로 원인 없이 지속적으로 나타난다면 절대 그냥 넘기시면 안 됩니다. 첫 번째 신호는 체중 감소입니다. 별다른 이유 없이 식습관 변화도 없이 이, 삼 킬로그램 이상 갑자기 빠지는 경우입니다. 특히 췌장암의 경우 췌장이 인슐린과 소화효소를 조절하는 기관이다 보니 암세포가 퍼지면 영양 흡수 자체가 떨어지고 그 결과 의도하지 않은 체중 감소가 발생합니다. 대장암도 장의 흡수 기능을 방해해 살이 빠지는 현상이 동반되죠. 두 번째는 복부 불편감입니다. 단순한 복통이 아닙니다. 답답하다, 더부룩하다, 체한 것 같다는 표현으로 나타납니다. 췌장암의 경우에는 복부 깊숙한 곳에서 묵직한 통증이 있고 특히 등 쪽으로 방사되는 느낌이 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장암은 배변 후에도 잔변감이 있거나 배 전체가 늘 팽만한 느낌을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세 번째는 배변 습관 변화입니다. 대장암의 대표적인 초기 증상입니다. 설사와 변비가 번갈아 나타난다거나 변이 가늘어지고 색깔이 진해지거나 피가 섞여 나오는 경우가 해당됩니다. 이건 단순한 장염과는 다른 양상입니다. 특히 배변 후 시원하지 않거나 하루에도 여러 번 화장실을 간다면 대장에 무언가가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식욕 저하입니다. 요즘 입맛이 없어요. 정말 많은 분들이 쉽게 말하지만 사실 이건 암이 몸 전체의 대사를 교란시킬 때 나타나는 아주 중요한 신호입니다. 췌장암은 소화효소 분비 자체가 줄어들기 때문에 먹고 싶지가 않게 됩니다. 대장암도 장이 막히거나 염증 반응이 생기면서 자연스럽게 식욕이 줄어듭니다. 다섯 번째는 피로감과 무기력감입니다. 아무것도 안 했는데 피곤해요. 이런 표현은 단순 피로일 수도 있지만 암의 초기에는 대개 이런 식으로 나타납니다. 대장암은 장 점막에서 천천히 출혈이 진행되면서 만성적인 빈혈이 생깁니다. 췌장암도 암세포가 전신에 영향을 주며 원인을 모를 피로감을 유발하죠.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증상들이 하루 이틀 있다가 사라졌다 정도라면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하지만 이 주 이상 지속되거나 반복되면 그때는 반드시 병원을 찾아야 합니다.
특히 육십 세 이상이라면 몸에서 보내는 이런 신호에 더욱 민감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암의 평균 진단 연령대가 바로 육십 세 이후이기 때문입니다. 설마 내가 암이겠어? 이 생각이 가장 위험합니다. 의심이 들면 확인하고, 확인해서 아니면 그걸로 다행이고, 혹시라도 초기에 발견되면 그만큼 치료도 빠르고 결과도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증상을 그냥 위장병이나 노화로만 치부하지 마시고 의심하고 점검하고 확인하시는 게 당신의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진료실에서 기억에 남는 환자가 있습니다. 앞서 도입부에서 말씀드렸던 이정숙 씨 육십팔 세 여성입니다. 며칠 전부터 식욕이 없고 배가 묵직하게 불편하다는 이유로 오셨죠. 변도 자꾸 묽어지고 체한 듯한 느낌이 계속됐고요. 게다가 왼쪽 등 쪽으로 방사되는 통증까지 느끼셨습니다. 처음엔 위장 문제인 줄 알고 위장약을 드시다가 통증이 반복되니 병원에 오신 겁니다. 복부 초음파와 씨티를 진행했더니 췌장의 꼬리 쪽에서 이 점 칠 센티미터 크기의 종괴가 확인됐습니다. 조직 검사 결과는 췌장암이었습니다. 수술이 가능한 단계였기에 곧바로 수술을 받고 항암 치료도 병행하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항암 중이며 경과를 관찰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 다른 분, 칠십오 세 남성 박용만 씨는 배가 자주 아프고 변이 왔다 갔다 해요 라는 말로 오셨습니다. 처음엔 장염이 의심되어 약을 처방해 드렸지만 이 주가 지나도 증상이 반복됐고 대장 내시경을 권했습니다. 검사 결과 직장과 S결장 경계 부위에 병변이 확인되었고 조직 검사에서 대장암 초기로 진단됐습니다. 내시경으로 절제 가능한 단계였습니다. 이후 추가 검사와 모니터링을 진행 중이며 경계 병변 여부에 따라 추후 수술 가능성도 고려 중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육십삼 세 여성 조미숙 씨의 이야기도 전하고 싶습니다. 이분은 내원 목적이 등이 아프다는 것이었습니다. 당시에는 근육통이나 척추 문제로 의심되어 여러 정형외과적 검사를 진행했지만 모두 이상 없었습니다. 그런데 문진 중 요즘 살도 빠지고 입맛도 없어요 라는 말이 나왔고 혹시 하는 마음에 복부 씨티를 권유했습니다. 검사 결과 췌장 머리 부위에 약 삼 센티미터 크기의 암 덩어리가 있었습니다. 췌장암으로 진단됐고 곧바로 외과와 연계하여 수술과 항암 계획을 수립했습니다. 이분도 등 통증만 있었을 뿐이지만 그것이 사실상 췌장암의 초기 신호였던 겁니다. 세 분의 공통점은 명확합니다.
증상이 너무 흔했다는 것. 소화불량, 식욕부진, 체중 감소, 변비 혹은 설사. 누구에게나 올 수 있는 증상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 증상들을 일시적인 소화 문제로 생각하고 넘겼다면 진단 시기를 놓칠 뻔했습니다. 아니, 더 정확히 말하면 이미 늦었을 수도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흔한 증상이라 괜찮겠지라는 생각을 의심으로 바꿔야 합니다. 특히 육십 세 이후에는 몸이 보내는 신호 하나하나를 그냥 지나치지 말아야 합니다. 선생님, 그럼 저는 지금 당장 뭘 해야 하나요? 어디가 아픈 것도 아닌데 그냥 가볍게 체한 것 같기도 하고요. 진료실에서 이런 질문 정말 많이 받습니다. 특별히 심각한 증상이 있는 것도 아니고 정말 애매하게 불편한 상태에서 어떻게 행동해야 하느냐는 거죠. 자, 이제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까요? 가장 먼저 기록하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지금부터는 작은 노트 하나라도 꺼내세요. 증상이 언제 시작됐는지, 하루 중 언제 더 심해지는지, 변의 상태나 식사량, 체중 변화를 매일 간단하게 메모해 두는 겁니다. 예를 들어 유월 칠일 점심 먹고 속 더부룩함, 등 왼쪽 묵직함, 유월 팔일 평소보다 밥을 반 공기도 못 먹음, 체중 일 점 이 킬로그램 감소. 이런 식으로 적다 보면 일관된 증상의 반복을 눈치채게 됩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건 소화 불량을 오래 방치하지 말 것입니다. 보통 위장약을 사서 드시는 분들 많으시죠? 물론 단기적인 위염이나 스트레스로 인한 증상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위장약을 일주일 이상 먹어도 전혀 나아지지 않고 증상이 지속된다면 그건 단순한 위장이 문제가 아닐 수 있다는 신호입니다. 특히 왼쪽 등 쪽이 쑤시거나 속이 더부룩하면서 식욕이 떨어지고 체중이 이유 없이 빠진다면 췌장 검사를 꼭 받아보셔야 합니다. 세 번째, 배변 습관 변화는 절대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 설사나 변비가 며칠 동안 번갈아 나타난다든지 변이 가늘어지거나 끊긴 모양이 반복되면 대장을 한번 들여다봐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변 상태는 민망해서 이야기 잘 안 하시는데 사실 의사 입장에서는 변의 패턴이 암을 의심하는 가장 중요한 단서가 됩니다. 따라서 이런 변화가 이 주 이상 지속된다면 대장 내시경 검사를 망설이지 마세요. 그리고 네 번째는 복부 통증의 성격을 관찰하는 겁니다. 찌르는 듯 아픈 게 아니라 묵직하고 누르는 듯한 통증 혹은 속이 빈 느낌, 등 쪽으로 번지는 통증이 반복되면 췌장 문제를 의심해 봐야 합니다. 참고로 췌장은 복부 깊은 곳에 있어 통증이 정확한 한 지점이 아니라 등까지 퍼져나가듯 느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마지막으로 나는 건강검진을 주기적으로 받는다고 안심하지 마세요. 췌장암은 일반 건강검진으로는 잘 걸러지지 않습니다. 복부 초음파에서도 췌장 부위는 가스나 장기 구조 때문에 잘 보이지 않는 경우가 많고요. 따라서 증상이 있으면 씨티나 엠알아이 같은 정밀 영상 검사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그냥 건강검진 결과만으로 정상이다라고 넘기시면 중요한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나이 탓이겠지, 그냥 위장 문제겠지 하는 자기 합리화의 유혹을 경계하는 것입니다. 육십 세 이상이라면 지금부터라도 내 몸의 이상 신호에 민감해지셔야 합니다. 누구보다 내 몸을 잘 아는 사람은 바로 나 자신입니다. 하지만 가장 무심해지기 쉬운 존재도 내 몸이죠. 익숙한 불편함을 참다 보면 익숙해진 병을 놓치게 됩니다. 그래서 말입니다. 그저 참기보다는, 그냥 지나치기보다는 한 번쯤은 의심하고 점검하는 습관, 그게 당신의 생명을 지킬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흔히 말합니다. 큰 병은 갑자기 오는 거잖아요. 하지만 의학적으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병, 특히 암은 서서히, 조용히 몸 안에서 몇 개월 혹은 몇 년에 걸쳐 자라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잘 잊고 삽니다. 대장암도 췌장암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루아침에 생기는 병이 아니라 작은 용종이 생기고 그것이 수년간 자라면서 점점 암세포로 바뀌는 과정이 있습니다. 그 시간 동안 몸은 미세한 신호들을 보냅니다. 그걸 놓치지 않도록 내 몸을 관찰하는 습관, 그게 진짜 건강을 지키는 길입니다. 한 가지 예를 들어볼까요? 스웨덴 카롤린스카 의과대학 연구팀은 이천십구 년 발표한 논문에서 소화불량이나 체중 감소 등 경미한 증상이 췌장암의 최초 단서가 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들은 환자 오백여 명의 진단 이전 일 년간 기록을 분석했고 그중 육십칠 퍼센트가 일상적인 증상을 반복적으로 경험했지만 병원을 찾지 않았다는 사실도 함께 나왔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습관을 가져야 할까요? 첫째, 작은 신호에도 민감하게 귀 기울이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식욕이 줄어들었는데 이 주가 넘도록 회복되지 않는다. 체중이 이유 없이 빠졌다. 배가 묵직하고 더부룩하다. 이런 변화가 반복되면 그냥 넘기지 마시고 일단 메모해 두세요. 둘째, 꾸준한 배변 관찰과 식사일지 작성입니다.
그거 너무 번거롭지 않나요? 하실 수 있지만 그 메모 하나가 당신의 건강을 지키는 조기경보 시스템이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미국 엠디 앤더슨 암센터에서는 대장암 조기 발견 캠페인에서 삼 주 이상 계속되는 배변 변화와 체중 오 퍼센트 이상의 원인 없는 감소를 무조건 진료 대상 기준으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셋째, 정기적인 체크, 검사를 두려워하지 않는 태도입니다. 특히 육십 세 이상이라면 위내시경과 대장내시경은 일, 이 년 주기, 복부 씨티는 증상이 있을 경우 즉시 진행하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그냥 건강검진에서 이상 없었다는 말로 안심하시지만 건강검진은 기본적인 선별일 뿐입니다. 실제 암은 조용히 정밀검사에서만 잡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넷째, 습관적으로 무시하지 않는 것입니다. 늘 배가 좀 안 좋았어. 나는 원래 입맛이 없어. 원래 그런 체질이야. 이런 말들이 반복되면 그 자체가 신호를 무시하는 습관이 됩니다. 그 습관은 병보다 더 위험합니다. 다섯째, 내 몸을 향한 꾸준한 관심입니다. 매일 거울을 볼 때 오늘 얼굴빛이 어두운가? 입맛이 평소보다 다른가? 한숨이 자주 나오는가? 이 작은 질문 하나하나가 건강을 지켜내는 방법이 됩니다. 의학은 이렇게 말합니다. 암은 조기 발견이 전부다. 하지만 저는 그보다 한 걸음 앞서 말하고 싶습니다. 조기 발견은 내 몸을 바라보는 태도에서 출발한다. 건강은 거창한 게 아닙니다. 정기검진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매일 나를 바라보는 눈길, 오늘 내 컨디션에 묻는 관심 한마디, 지속적으로 이어지는 관찰의 습관입니다. 이 습관이야말로 가장 강력한 예방법입니다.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대장암과 췌장암, 그 이름만 들어도 무섭고 정말 피하고 싶은 병입니다. 하지만 더 무서운 건 이 병들이 아주 조용히 아주 평범한 모습으로 다가온다는 사실입니다. 식욕이 없고 체중이 빠지고 복부가 답답하고 배변이 불규칙해지는 증상. 어느 하나 이게 암이다라고 말하기 어려운 것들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참습니다. 참고 무시하고 시간이 지나면 괜찮겠지 합니다. 하지만 오늘 들으신 사례처럼 그렇게 지나치기엔 이 병들은 너무 조용하고 너무 치명적입니다. 그렇다고 지금 무작정 걱정부터 하시라는 말은 아닙니다.
불안함에 휩싸이기보다 이제부터 내가 내 몸을 어떻게 바라봐야 할지, 어떤 태도로 대해야 하는지를 정확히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의학은 말합니다. 암을 이기는 가장 큰 무기는 치료 기술이 아니라 조기 발견이라고. 그리고 조기 발견의 출발점은 바로 나 자신을 관찰하고 민감하게 반응하는 태도입니다. 누구도 대신해 줄 수 없는 영역입니다. 의사도 가족도 기계도 아닌 오직 내 몸을 하루하루 바라보는 나 자신만이 그 신호를 가장 먼저 감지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린 다섯 가지 증상, 당장 하나하나 적어두세요. 그리고 지난 몇 주간 내 몸이 어땠는지를 되돌아보세요. 혹시 지금 당신의 곁에도 이런 증상으로 불편해하고 있는 가족은 없나요? 혹은 이 나이에 이 정도는 당연하지 하며 몸의 신호를 무시하고 있는 친구나 지인은 없으신가요? 이 영상을 그분들께도 꼭 공유해 주세요. 건강 정보는 혼자 알면 끝이 아니라 함께 나눌 때 진짜 힘을 발휘합니다. 그리고 당신이 오늘 이 영상 끝까지 시청했다는 것, 그건 이미 당신 안에 자기 몸을 돌보고 지키겠다는 의지가 있다는 뜻입니다. 그 의지는 절대 가볍지 않습니다. 그건 병을 막아내는 시작이자 삶의 질을 지키는 강력한 한 걸음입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도 나눠주세요. 혹시 떠오르는 증상, 공감되었던 구절, 알고 있는 지인들의 사례 등 무엇이든 괜찮습니다. 그 댓글이 누군가에겐 병원으로 가는 용기를 줄 수 있습니다. 댓글 하나, 공유 한 번, 그게 생명을 살릴 수도 있다는 걸 의사로서 저는 정말 많이 봐왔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만 꼭 기억해 주세요. 몸은 항상 신호를 보냅니다. 문제는 우리가 그 신호를 외면하느냐, 귀 기울이느냐의 차이입니다. 당신은 오늘 그 신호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그걸로 충분합니다. 잘하고 계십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꼭 당신 곁을 지킬 수 있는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